지금부터 남원시의회 이숙자 의원님의 말씀과 우리 단체의 저출산 극복 방향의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남원시의회 이숙자 의원입니다. 우리 남원은 춘향의 사랑 이야기가 전해지는 광한루원이 있고 지리산을 끼고 있어 관광 자원이 풍부한 아름다운 고장입니다. 이 아름다운 고장 남원 광한루원이 한국결혼출산장려국민연대와 한국인구소멸예방협회에서 주관하여 우리나라 저출산 극복 범국민운동의 본거지가 된다는 것이 참으로 가슴 뿌듯합니다. 또한 춘향과 몽룡의 사랑 이야기가 전해오는 오작교에서 청춘 만남의 결혼 중매 축제장이 된다는 것은 저출산으로 인해 인구 소멸의 대한민국을 구하는 길이라 생각됩니다. 저출산 극복은 무엇보다도 국민들의 의식 개혁과 참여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정부는 예산을 집행하고 정책을 펼 수는 있지만 결혼과 출산이라는 지극히 개인적인 가정사를 구체적으로 개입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시민단체들이 나서고 국민들이 동참해야 한다고 봅니다. 이에 한국인구소멸예방협회를 비롯한 저출산 극복 국민운동 단체들에게 지방의회 의원으로서 찬사를 보냅니다. 우리 남원의 아름다운 광한루원과 오작교에서 행복한 가정이 탄생되고 광한루원 곁에 있는 한옥호텔 예촌에서 신혼여행 첫날은 춘향과 몽룡에 버금가는 백년가약 인고 부부가 될 것입니다. 이에 전국의 지자체마다 저출산 극복, 혼인율을 높여야 출산율이 높아진다는 실천의 시민운동은 지구상에서 사라져가는 대한민국을 희망으로 만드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저출산 극복 시민운동을 반드시 해야 하는 이유는 아무리 많은 정부 예산도 좋은 정책이나 구호도 결국은 혼인 없이 출산할 수 없고 혼인해야 출산한다는 원칙 말고는 다른 대안이 없습니다.
저출산 고령화 사회위원회의 조사 자료를 보면 배우자를 만나지 못해서 결혼을 못한 경우가 칠십팔 점 이 퍼센트이고 결혼비용 고민으로 육십칠 점 구 퍼센트가 결혼을 미루거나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젊은이들에게 결혼 안 한다고 탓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결혼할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따라서 정부는 예산과 복지 등의 정책을 펴고 실천 행동은 국민들이 나서야 한다고 봅니다. 이에 인구소멸 저출산 극복은 정부와 국민들이 하나가 되고 시민운동단체들이 앞장을 선다면 저출산 극복은 해결되리라 믿습니다. 더불어 젊은이들이 재직하는 각 기업체가 나서고 종교단체는 물론 여성단체, 지자체가 협력하고 참여한다면 우리나라 저출산 문제는 희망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 저출산 극복운동 시민단체들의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러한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저출산 극복운동에 앞장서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단법인 한국결혼출산장려국민연대와 한국인구소멸예방협회가 주관하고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 한국다문화서포터즈센터 등 네 개 단체가 공동으로 저출산 인구 소멸로 지구상에서 사라지는 대한민국을 구하는 저출산 극복 범국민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우리 단체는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하여 십 년 동안 많은 성과도 있었고, 우리는 간절한 심정으로 삼일운동처럼 순수민간운동으로 활동하는 것이며 정부 지원 한 푼 없이 저출산 극복운동의 십 년간의 성과를 토대로 향후 십 년을 저출산 극복 십 개년 계획을 더욱 새롭게 탄생시키게 되었습니다. 매사가 그렇듯이 어떠한 문제에는 그 원인이 있고 이를 해결하려면 정확한 진단과 그에 따르는 올바른 처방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저출산 대응 문제는 정부 정책부터가 잘못되어 있습니다. 십오 년간 삼백팔십 조를 썼고 연간 저출산 예산도 사십육조 원을 쓰고 이천이십육 년 정부의 저출생 고령화 대응 예산이 전년 대비 육십이조 원에서 칠십조 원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저출산 극복은 많은 예산보다도 국민들이 내 문제로 생각하고 이에 동참하여야 하며 국민의식개혁 없이는 저출산 극복은 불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관건은 혼인율을 높이지 못하면 저출산 극복은 공염불이 되고 맙니다. 혼인율을 높이지 않고 저출산 극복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나라 혼외 출산율은 이 점 이 퍼센트입니다.
오이시디 평균 혼외 출산은 사십이 퍼센트이고 프랑스는 육십삼 퍼센트이며 칠레의 경우는 혼외 출산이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따라서 반드시 결혼을 해야 출산율이 높아집니다. 이에 우리 단체에서는 혼인율을 높이는 범국민운동을 하고 있으며 각 지방 기초자치단체, 시장, 군수, 구청장이 직접 출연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하고자 전국의 시군 구마다 방송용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출산 극복에 씨엔케이 뉴스와 인구소멸 예방 티비 유튜브와 인터넷 언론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지역 특성에 맞게 지자체장의 저출산 극복 강좌를 촬영 방송하여 지역 주민들이 저출산 극복에 함께 동참하도록 하고자 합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 인구학 연구소 데이비드 콜먼 교수는 대한민국 저출산이 이대로 간다면 지구상에서 사라지는 나라 일 호로 규정했고
I mean, that will disappear in the short run. Much more important, that is the effect of, of a, uh, um, a population.
북한의 핵보다 사실은 더 위험한 조짐이 바로 저출산 고령화.
한국의 어느 학자는 우리나라 저출산은 북한의 핵보다 더 위험하다고 했습니다. 한국결혼출산장려국민연대와 한국인구소멸예방협회에서 펼치는 혼인율을 높여야 출산율이 높아진다는 구호로 인구소멸 예방과 저출산 극복을 위한 범국민운동이며 나라를 구하는 구국운동이자 시민사회운동입니다. 서두에서도 언급했지만 환자 진단에서 병명과 발병의 원인을 정확히 알아야 올바른 진단과 치료가 가능할 것입니다. 오진으로 인해서 위암 환자에게 대장암 수술을 한다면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우리나라 저출산 정부 정책과 사회 전반에서 저출산을 대처하는 방법은 철저한 오진으로서 합계 출산율 세계 최하위가 계속되는 것은 물론이고 이대로라면 대한민국 저출산 극복은 염원할 것입니다.
갈아치웠고 특히 사 분기는 영 점 육 명대, 처음 보는 숫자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요즘 청년들은 결혼을 안 하려고 한다. 자녀 출산을 꺼려한다.
세계에서 가장 심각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등 소위 전문가라는 분들까지도 아무 말이나 지껄입니다. 아닙니다. 결혼을 하고 싶어도 못하고 있으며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 명이지만 결혼 후 실제 출산율은 일 점 삼 명입니다. 대통령 직속 저출산 고령화 사회위원회의 결혼 출산 양육인식조사 연구자료에 따르면 결혼 의향은 있으나 미혼인 사유로 적당한 상대를 아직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라는 답변이 칠십팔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과거에 부모나 친지들의 성행했던 중매 문화가 사라졌고 코로나로 인해 모임 문화가 없어졌고 정면으로 쳐다봐도 상대가 불쾌하면 성희롱이고 청혼은 성추행이며 결혼하자고 따라가면 성폭력 미수입니다. 우리 단체에서 십 년 동안 지겹도록 묻고 듣던 말은 젊은이 왜 결혼 안 해? 물으면 결혼할 상대가 없습니다. 라는 대답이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저출산 원인이 여기에 있고 해답도 여기에 있습니다. 결혼 못한 이유로 경제, 육아, 주택 등의 말은 일시적 핑계입니다. 물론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일부이고 소수입니다. 결혼을 안 하기보다 하고 싶어도 못하는 젊은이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 많던 사내 결혼도 요즘에는 눈을 씻고 봐도 없습니다. 이제 우리 사회가 나서야 합니다. 우리나라 대기업 총수들과 국무위원, 대통령께서 회동하여 기업체마다 맞선 축제 중매센터를 운영하자는 제안을 한다면, 예를 들어 삼성의 미혼 남자와 에스케이 미혼 여성들과 만남 축제를 상설로 운영한다면 우리나라 미혼율과 저출산 문제는 거뜬히 해결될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나서서 교회마다 또 성당마다 행복한 중매학교를 운영하여 한 교회에서 한 쌍씩만 결혼한다 해도 혼인 건수 이십만 건은 되고 현재의 십구만 쌍을 합치면 삼십구만 쌍으로서 저출산 해결은 식은 죽먹기입니다. 이외에도 수없이 많습니다. 철도청에서 만남의 청춘 열차를 운영한다든가 홍대나 건대 앞처럼 지역마다 만남의 청춘거리 조성으로 퇴근길에 미혼 동료끼리 모이고 카페마다 젊은이들이 커플 찾기 장기자랑을 한다든가 등은 미혼율 걱정 없고 오히려 인구 폭발을 걱정하게 될 것입니다. 정부에서는 예산 증액보다는 전 국민들이 참여하고 행동으로 실천하는 정책이라야 저출산이 쉽게 극복될 것이며 이러한 제안은 결혼하고 싶은 젊은이가 안 하려고 하는 청춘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우리 단체에서는 범국민운동 홍보 차원으로 저출산 극복 백 개명 소책자를 제작하여 은행 등 다중이용시설, 공공기관 민원실 등에 비치하여 대기시간에 잠시라도 읽어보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영상을 제작하여 인터넷 언론은 물론 네이버, 유튜브, 트위터, 페이스북, 틱톡 등 에스엔에스로 홍보하고 있으며 이를 지자체마다 시장, 군수, 구청장이 직접 출연 촬영하고 카드형 유에스비로 제작하여 각 가정과 단체 등에서 상영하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십 년 동안 우리 단체에서 전국을 다니면서 꾸준히 해오던 일들이며 모든 진행과 방법, 정보를 우리에게 신청하면 성실히 제공하고 완벽하게 실천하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저출산 극복에서 문제는 결혼 비용입니다. 결혼적령기 남녀 육십칠 점 구 퍼센트는 결혼비용 때문에 혼인을 주저하거나 못하고 있습니다. 미혼율과 저출산의 가장 큰 원인 또한 여기에 있습니다. 혼인 없이 출산 없고 혼인해야 출산한다는 우리의 슬로건은 혼인율을 높여야 출산율 높아진다는 우리의 목표로서 실천운동을 하는 것이며 이를 위해서 결혼비용 걱정 없는 세상을 우리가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의 저출산 극복운동은 제주도 애월읍의 삼만 평 탐나라 공화국의 전통혼례식과 예쁜 드레스 입은 현대식 결혼식을 하도록 만들었고 남원 광한루원에서는 전통혼례식과 현대식 결혼식은 물론 오작교 커플 만남 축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서울 강서구의 전통혼례와 현대식 결혼을 동시에 하도록 전용 촬영장과 야외 촬영장을 만들었고 각 지역마다 카페나 야외 음식점 등을 활용하여 신부 드레스의 현대식과 전통혼례 결혼식을 선택하도록 하고 촬영장을 마련하여 다문화 가정을 중심으로 결혼식 촬영을 해드립니다.
우리나라 결혼식 문화는 체면 때문에 과소비, 사치 호화 결혼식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전통혼례문화연구원에서는 검소하고 알뜰한 결혼식을 위해 에이아이 시스템을 도입하여 크로마키를 포함하여 멋진 결혼식 촬영을 해드리게 됩니다. 우리 단체의 자랑거리는 전통혼례와 현대식 두 가지 중에서 결혼식을 선택해서 할 수 있고 부모님과 친지만 참석하고 현장에서 생방송 중계하여 하객들은 안방에서 핸드폰이나 피씨로 결혼식을 시청하고 들어온 축의금은 신혼살림에 쓰라고 신랑 신부에게 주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청춘들이 결혼식 비용은 걱정 없습니다. 별도 비용은 없고 전체 비용이라야 자원봉사자의 수고료와 의상 대여비 정도가 전부이며 돈이 안 들어가는 알뜰형으로서 영원한 추억의 멋진 결혼식이 됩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에서 결혼 비용 없는 세상을 만들었습니다. 모든 청춘들이 결혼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만남의 소개팅 축제부터 호텔 결혼식에 버금가는 멋진 결혼식을 촬영해드리고 에이아이의 도움으로 사진 책자와 개인 결혼 소형 영화를 제작해드립니다. 끝으로 실천할 내용은 다문화 가정의 이혼제로 운동이고 행복한 결혼과 다산운동입니다. 좋은 부모되기 운동본부의 보고자료를 보면 자녀 수가 많을수록 자녀들에게도 좋고 부모의 행복지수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자녀가 한 명일 때에는 성격 형성 문제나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사람이 될 수 있고 자녀가 두 명이면 형 아우 서로를 통해 지적 발달과 사회성이 좋게 되고 자녀가 세 명이면 부모 사랑이 분산되어 과잉 보호를 안 하기 때문에 자립심 독립심이 강해진다고 합니다. 특히 다문화 가정은 육십칠 퍼센트가 정식으로 결혼식을 못하고 살고 있어 이혼율이 높은 것이 현실입니다. 이에 전국 다문화 가정마다 정식 결혼식을 우리가 해주고 처음 한국에 입국하는 국제결혼 외국인 여성들을 공항 환영식부터 행복한 가정이 되도록 전통혼례 결혼식을 해주게 됩니다. 우리는 저출산 극복을 위해 시민단체 다섯 개와 세 개의 인터넷 언론사가 공동으로 펼치는 시민운동이며 결혼을 못해서 고민하는 청춘들에게는 배우자 만남짝을 찾아주고 우리 주변에서 자식 결혼 문제로 고민하는 부모님들은 우리 단체에 연락하시어 많은 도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저희들은 인구 감소로 인한 지방소멸 예방을 국민들에게 홍보하고 결혼 출산 장려 방법을 찾아주고자 전국의 각 지역 지자체마다 찾아가서 저출산극복 시민강좌 강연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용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